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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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소리가 잘 안 들리나? 잠깐만요. 됐다, 됐다, 됐다. 이렇게 하니까 된다. 지금 내 꼴이 말이 안 된다. 이게 지금 잠깐만 바나나 우유 좀 마시고. 나 처음 더럽게 마신 것 같다. 잠깐만. 아, 좀 고민 좀 하고 먹을 텐데. 아, 지금 막 어차피 마셨대. 먹었는데 괜찮겠지? 괜찮겠지? 먹었다? 왜 공속 빠른데? 좋은데? 저기 위에 맨 위에 있는 저거 먹고 오자. 저거 배터리, 배터리. 아, 예, 근데 지금까지 색돌이 안 보인 것 같다. 색돌 좀 보이면 좋은데. 여기 가보자. 여기 열쇠 개 많다. 차카. 맛있다. 아, 유튜브에 올리면 내가 하드디스크가 몇 테라였더라? 돌린다. 하나, 둘, 셋. 오, 이거 좋다, 좋다. 이거 luck point로 이거 보세요, 보세요. 오, 여기 중간중간, 여기 중간마다 이빨 나가, 이빨 나가, 이빨. 이빨 나가, 이거. 이빨이 크리티컬 데미지라고 해가지고. 이빨이 이게 개 좋아. 예, 좋아, 좋아. 야, 근데 이거 중간에 끌 것 같은데, 나? 나 어디 가야 되는데. 아니다, 아니다. 이거 끝까지 깨고 가자, 이거. 에이, 약속은 해야지, 이게. 내일은 게임 뭐 추천할 게 없으니까, 게임 추천하는 사람 없으니까 그냥, 뭐지? 이거 영상 올리고 내일은 그냥 뭐였지? 포탈? 게리모드? 헌터? 아웃라스트? 아, 마인크래프트 할까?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내 동심의 세계로 가볼까? 옛날에 했던데, 옛날에. 나 엄청 옛날에 했는데. 아, 아야, 왜 맞았지? 마인크래프트 오랜만에 해볼까? 옛날에 많이 했는데. 요즘에 많이 안 하는데. 와, 딜 봐라. 이 quadra shot이 이게 그, 뭐지? 원래 또 다른 데미지가 있어갖고. 잠깐만요. 됐다. 트림했다. 뭔가 기분이 좋다. <laughs> 아야, 바보같이 웃으면 안 돼. 난 시청자에게 뭔가, 뭐지? 지적인 이미지를 줘야 된단 말이야. 이 마이크가 왜 이렇게 끊기지? 약간? 내 목소리를 내가 듣고 있는데 지금 좀 이상하다, 내가. 이 다음파 플레이어 이거 좀 좋은 건가, 이게? 좀 플레이어 있으면 좀 소개 좀 시켜주세요. 아, 이거 왜 먹어, 이걸. 이딴 걸 왜 먹어.
이거 뭐지? 아이템 버리는 키 혹시 모르시면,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이게 뭐지? 컨트롤하고 L 하고 있잖아요. 숫자 L. 아니, 숫자 L. 뭐지? 그 키보드 L, 그 영어 L, 영어 L, 알파벳 L. 알파벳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갑자기 안 나서. 아무튼 그거 꽉 누르면 그냥 이게 버려져, 아이템. 이게 뭐지? 오른쪽, 맨 왼쪽에 있는 아이템하고 오른쪽에 있는 아이템 그거. 이게 버려져요, 버려져. 이게 버려지고, 아, 예, quadra shot, 아니, 트리플 샷하고 이거 하고. 예, scam하다, scam. 빨리 하자, scam. Scam 빨리 하고. 나 빨리 가, 아, 되니까! 잠깐만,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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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허쳐, 허쳐, 허쳐. 됐다. 호. 여기 가면 뭐 있을 것 같은데. 없네? 뭐 별거 없다. 여기 좀만 가면 뭐 악마방이래. 보스방 나올 것 같은데. 이거 뭐지? 쓰레기. 잠깐만, 이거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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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내가 저기다 댔지. 위험하다, 위험하다. 이거 저 가운데에 있는 게 이게 저게 그거야, 그거. 그 뭐지? 그 끌어당기는 거 보세요. 가만히 있잖아요. 예, 나 키보드 손 안 댔어. 키보드 손 안 댔어. 거의 이게 끌어당겨, 끌어당겨 이게. 이거 그냥 주사위 게이지 쓰지 말고 저 보조딜 먹지 말자. 그냥 귀찮다. 귀찮으니까 먹지 말고. 이 정도 스펙이면 깰 것 같아 그냥. 아니다, 이 정도 스펙이면 한 방에 못 깰 것 같은데. 한 방? 네, 저번에 한 방에 깬 거 있었는데, 한 방에 그냥 딱 이제 이게 몬스트로페라고 이게 차지 샷이라고 있는데, 차지 샷 그거 한 방 쓰고 팍 했는데 한 방에 죽었어. 데미지가 개쩔었어. 개점. 아, 이거 쓰고 나오자 그냥. 햄릿. 없네. 갔다 올게. 갔다 올게요. 이게 엄마. 보스가 엄마야, 엄마. 보스가 엄마가 좀 신기해. 나 그래서 스토리를 검색해봤는데 진짜 좀 재밌는 스토리야. 좀 페류나 스토리던데? 페류나래. 좀 이게 인상 깊어. 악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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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마방. Wow, amazing, amazing. 개점, 개점. 다 이게 낫이라고 데미지가 되는데 샷 스피드는 다운되는데 공속이 약간 다운돼, 공속. 근데 공속도 약간 다운되는데 이게 좋아. 데미지가 개점. 그리고 관통도 돼요, 관통도. 오케이? 그리고 한번 돌리면 이게 구피똥이 나오는데, 근데 지금 먹어도 구피세 못 만들 것 같은데. 한번 나가자. 나가고, 황금만 아니다. 아, 황금, 이형 온 김에 황금만 가가지고 아이템 먹고 나가고, 그리고 황금, 황금방에 있는 아이템 먹고 나가고 뭐하지? 저 칼방, 아, 칼방. 저 피칼방. 저 피칼방이라는 게 있는데 저 칼방 아이템이 좋은 게 많이 나와요. 여기 보면 좋은 게 개점, 개점, 개점. 야, 저거 먹었어야 돼. 저거 먹었어야 돼. 저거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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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저 구피똥 나와야 돼. 저 보스방 근데 구피똥 나와야 돼. 구피똥 나와야 돼. 제발, 제발 나와야 돼. 오, 오, 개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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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점. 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거 끝까지 끌고 가자. 끝까지, 끝까지 들고 가. 끝까지. 알았지? 알았지? 나무야? 나 끝까지 들고 가. 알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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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 구피똥 먹어야 돼. 제 여기 게임 이 아이작에서 구피 세트이라는 게 있어요. 구피 세트. 구피 세트란 게 뭐냐면 이게 구피 아이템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아이템 검색을 한번 해보고, 아이템 검색 한번 해보고 오세요. 이게 오시고 나와서 이제 구피 아이템이라는 게 있는데, 구피 아이템을 먹으면 그러면 아 가자. 구피 아이템, 아무튼 구피 아이템 3개를 먹으면 <laughs> 이게 구피 셋이 만들어진다. 하늘 날아다니고 이게 파리도 돼요. 파리 날라다니 자폭파리 만들어요. <laughs> 왜 내가 안 먹었지 아까 전에. 그때 먹었으면 딱 되는데. 지금 이 스펙으로는 깰 수는 있어. 근데 깰 수는 있어. 빨리 깨자, 빨리. 스캠 하자, 스캠, 스캠. 이게 공속이 하나가 됐다. 쿼드라샷 먹어서 그런지. 빨리 깨자. 그냥 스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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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캠. 오! 공속업 개이득. 근데 공속이 이게 늘어나나? 안 늘어날 것 같은데 예상으로. 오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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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차. 얘는 잠만. 이게 엑스라지였다. 헐. 엑스라지 어떡해. 아, 엑스라지. 아, 개 싫은데. 아, 잠만. 개라는 단어 쓰면 안 될 것 같아. 뭔가. 개. 아니, 개는 좋은데? 개는 damage up! 게이득이 아니구나. Damage up. 개쩝니다, 여러분. 개쩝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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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딜이 어떤지 한번 볼까? 딜 어떠니? 딜 어떠니? 딜 엄청나니? 딜이 좋니? 이게 타임, 이게 스톱워치가 있으니까 이게 눈물이 사정거리도 저거 들고, 잠만. 조심. 아무튼, 개점, 개점, 간다. 아무튼 이게 좋다. 좋다. 눈물 좋다.
와, 딜바. 와, 아까 전에 데미지 아이템 한번 먹어서 데미지 풀 됐다, 측정상. 나중에 폴라로이드라는 아이템 먹으면 개쩌는데. 와, 한 방에 죽는다. 한 방은 아닌가? 한 방이네. 한번 갔다 보자. 샥. 에이, 지금까지 달방에서 하나도 좋은 게 안 나왔어. 좋은 게. 좋은 게 안 나와. 왜 이래? 달방에서 좀 좋은 게 하나라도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나쁘네. 진짜 갑자기 배신감 드네. 이씨. 난 얘네들이 너무 좋더라. 잘 죽이기 너무 쉬워, 얘네들. 뭐 이제 여기 이제 천사방이라는 데가, 여기 천사방인데 여기가, 아, 천사방이라고 해야 되나? 천사 스테이지. 스테이지인가? 아무튼 여기 들어가면 다 가지 말자. 이 천사 스테이지가 있는데, 아, 여기가 천사 스테이지인데 여기서 보스가 아이작이 나와요. 아이작. 근데 이게 뭐지? 이 나중에 이게 처음 시작할 때 아이작인데, 아, 이게 맨 왼쪽 끝에 이제 이거 딱 꽉꽉 누르는 거 있잖아요. 이게 스페이스바 누르는 거, 이거 아이작 이거 스페이스바 아이템이 이거 다이스인데 다이스를 처음에 없어 이게. 근데 이게 나중에 깨다 보면 이제 10 스테이지가 있어요. 이게 아, 10 스테이지래. 이거 아이작을 물음표 캐릭이라는 게 있어요. 물음표 캐릭. 물음표 캐릭으로 아이작을 죽이면 그러면 이게 다이스가 얻어져, 아이작한테. 물음표 캐릭. 근데 물음표 캐릭이 너무 어려워 이게. 너무 어려워서 이제 내가 그때 진짜 엄청 고생했어. 다른 파일에서는 내가 했는데 지금 이거 어차피 근데 플래티넘 가 세이브 파일이니까. 근데 바로 아이작 이거 뭐지? 얘 주사위 얻고 싶으면 그냥 플래티넘 가 세이브 파일 하세요. 하면 돼요. 이거 뭐지? 이거 갓모드 이거, 아, 갓모드래. 아이작 이거 플래티넘 가 세이브 파일 이거 어떻게 넣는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뭐 저한테 나중에 뭐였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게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제 영상으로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하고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아예 제가 알려드리고 이제 딱 딱 해가지고 탁 해가지고 탁 해가지고 멋지게 탁 한 다음에 이제 내가 또 이제 시청자가 늘겠지? 시청자가 늘면 이제 또 이제 하면 내가 망상증에 걸렸나? 아무튼 망상증에 걸려가지고 이제 구독자가 한 100만 명 되겠지? 100만 명 되면 이제 내가 이제 또 수입이 많아져서 수입이 많아지면 게임을 많이 사고 이제 또 컴퓨터도 많이 사가지고 컴퓨터 좋은 걸로 사가지고 이제 네트워크도 좋은데 이제 또 이제 아무튼 아이작 말하기 힘들다. 아이작 보스. 얘가 아이작 보스. 아이작 보스. 아이작 귀엽대. 근데 난 처음 할 때 이게 아이작 산 이유가 이게 아이작이 너무 귀여워서 샀어. 이게 보면 아이작 게임 자체가 이게 뭐지 퀄리티도 괜찮고 이게 아이작 게임 뭐지 캐릭터가 귀여워서. 근데 보니까 너무 잔인하더라. 이게 좀 잔인해. 이게 피 흘려. 피자국 봐봐. 이게 피도 많이 흘리고. 자, 아무튼 이제 chest map 왔어요. Chest map, chest map, chest map.
Chest map, chest map. 저거 레이지란 아이템인데, 괜찮나? 아, 지금 이거 쓰자. 이거 써, 이거 하자, 하자, 하자. 이거 맞으면 맞을수록 데미지가 올라, 이게. 그리고 눈물 크기도 커지고, 그리고 난 딱 눌리면, 잠깐만, 나 알약 놓고 왔다, 알약. 알약! 안돼! 망했다. 수고요. 아, 알약이 개꿀인데. 그 40, 40, 48, 48 저거 있잖아. 48 알약. 배터리 그 두 개 주는 거. 아, 그거 갖고 올걸. 아, 내가 왜 그랬지? 내가 머리가 없나? 머리는 있구나. 뇌가 없구나. 아니야, 뇌가 있지, 당연히. 사람은 당연히 뇌가 있지. 어? 근데 나 시청자가 한 명도 안 온다. 아까 전에 한 명 왔는데, 아, 말 좀 걸어줄걸. 내가 못 봤어, 못 봤어. 좀 많이 와주세요. 와주세요. 시청자 많이 와주세요. 많이 와주세요. 저 혼잣말하기 너무 힘들어요. 혼잣말하는 게 너무 재밌진 않은데, 아, 재밌긴 하다. 나 혼잣말 하면서 노는 법을 이 방송을 하면서 뭔가 배운 것 같아. 아니다, 영상을 찍으면서 배울 것 같아. 아씨, 이 쓸모도 없는 거. 쓸모가 없어, 얘. 이 거지, 거지, 이거. 난, 아, 근데, 아, 난 지금 구피셋을 못 만든 게 참 아깝다. 엑스라지인 것도 좀 그렇고. 빨리 깨자. 근데 이 정도 스펙이면 다 깨, 다 깨. 좀 이렇게 다 깨, 다 깨. 봐봐, 질 봐봐, 질. 질이 지금 데미지가 풀이야, 풀. 개점. 예, 이 측정상 풀이 아닌 것도 있어. 아니, 풀인데도 더 넘어가, 이게 측정상. 그리고 딱 하면 이게 열쇠가 두 배가 돼. 두 배가 돼. 이 측정상으로 하면 탁 되는데. 아, 탁 된대. 뭔 말이야. 내가 뭘 말하고 있는 거야. 이거 하면 또 폭탄이 두 배가 되네. 야, 근데 진짜 데미지 좋다. 야, 얘 무난하게 깬다. 얘, 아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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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이씨. 잽도 안 되는 게, 이씨. 이씨, 씨. 아, 갑자기 이완이가 심하려. 아, 그녀가 왔어. 그녀가 왔어. She's back. She's back. 어, 뭐지? 어, 내 패시브인가? 뭐지? 아무튼, 근데, 이거 뭐지? 타임, 스톱워치가 캐리했다. 스톱워치가 다 했다, 이거. 이거 내 컨트롤이 좀 안 좋긴 한데, <clears throat> 스톱워치가 다 했어, 스톱워치가. <clears throat> 참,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트림했다. 트림을 멈출 수가 없었어. 바나나 우유의 파워야, 이게. 어? 돌려! 그냥 해. 넉백. 이제 깰게요. 아유, 잽도 안 되는 게, 씨. 잽도 안 되네, 잽도 안 되네, 잽도 안 되네, 잽도 안 되네, 잽, 잽, 잽 되네, 잽 되네, 미안해. 잽 되네, 잽 된다. 아, 잽 된다고. 아, 잠깐만. 한 대 맞으면 죽는다, 한 대 맞으면 죽는다. 한 대 맞으면 죽어, 한 대 맞으면 죽어, 한 대 맞으면 죽어, 한 대 맞으면 죽어, 한 대 맞으면 죽어. 잠깐만, 잠깐만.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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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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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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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 오, 나 됐다. 나 왜 이렇게 나 됐지? <laughs> 오, 됐다, 살았다. 와, 오, wow, amazing. 아, 이제 갈 데가 있으니까 갈게요, 저 이제. 이거 유튜브에 올릴 테니까 이제 댓글하고 좋아요는 그냥 안 눌러주셔도 되고, 나중에 눌러주셔도 되고, 이제 뭐 눌러주신 말든 하고, 구독도 좀 해주시고, 또 이제 같이 좀 게임 뭐 재밌는 거 추천 좀 해주시면 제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게임 해드릴게요, 이제. 오케이? 아무튼, 빠빠, 빠빠이.